그럼 다음으로 보겠습니다. 이런 경우 물 속에서 수영할 물고기 해서 비교적 힘을 좀 주어서 해야 돼요. To swim in the water. 여기 water도 봐요. 워 발음에 ter, 아까 뭐 later 똑같은, 근데 강한 워 발음 뒤에 저것도 water 이렇게 됩니다. 천천히 강조할 때는 water, water. 그런데 보통 그렇게 강조 지나치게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할 때는 네, I wanna drink water. 이때 water, water 하지 마세요. water, water 음도 똑같아서 안 되고 D, 디귿, 리을 그 발음 아닙니다. 혀끝이 거기 경구개를 때리고 들어가면서 water 그렇게 정확한 그 강모음, 양모음 사이에 flap T를 발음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and 하고도 드도 n, t가 왔다면 ant, ant 그러면 개미지요, 개미. 그런데 t가 아니라 d, 성대 진동이 있어요. And 그렇다고 해서 and는 아니죠. 불필요한 모음이 들어갔으니까. 참 어렵습니다. 여기 또 파열음이에요. 그 다음에 새라는 단어, bird, B 발음할 때 우리는 B 발음도 했다가 어떤 사람은 B 발음도 했다 그래요. 그래서 옛날에는 버스라고 썼다가 요즘엔 또 버스라고 썼다가 버스가 맞나 버스가 맞나 둘 다 아니에요. 아까 말했지만 양순음 두 입술이 그리고 안에 공기를 모아 힘을 가해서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옆에서 뭐 일자같이 보여요. B나 P나 pipe, park, B도 그래요. B 그 다음에 bird 하고 나서 다시 d도 발음이 파열음입니다. 그 다음에 to fly 날아다닐 새들 in the sky. 여기 크 발음도요. 아까 예 그냥 크 아니에요. 해보면 알아요. 크가 아니에요. 혀 뒷뿌리가 입천장 연구개에 닿아서 악, 윽 할 때처럼 네, 거기서 sky, sky 하는지 설명해야 돼요. 그래서 많이들 그래요. S 다음에 올 땐 그런다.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. 본인들도 아마 잘 모르시고 그렇게 했을 거예요. S는 딴 때 설명할게요. 입의 좁은 부분을 공기가 통과하면서 속살거리는 소리입니다. 저 S는 소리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. 봐요. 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.
혀끝 부분과 입 위에 그 경구개 그 근처 이빨 그쪽 넓은 부분을 통로를 만들어서 그 사이로 통과해내는 소리예요. 이것을 fricative, 마찰음이라고 그래요. 이렇게 마찰음이 오다가 아까 파열을 위해서 공기를 모으고 모은 다음에 압축을 가하고 이럴 여력이 없어요. 그래서 S 다음에 오는 파열음들은 격음, 된 발음이 나요. 그래서 sky 이거지. Sky 아니에요. 이 S가 틀렸기 때문에 까가 났어도 발음이 아니에요. Sky 안 돼요. Ska, skate, skate. 또 공부하다 study 아니라 따래. Study 틀렸어요. 그 S 발음이 그냥 한국의 스, 스타 안 돼요. 그게 아니라 영어의 마찰음, study. 그래야 강약과 함께 정확히 미국 사람이 내는 그 발음을 하게 되는 겁니다. I like to study with you. 이럴 때 to는 아까 약음 I like to, I like 이게 터져야 되는데 또 다른 파열음이, 파열과 파열이면 앞발음이 불완전 파열이 나요. Incomplete explosion. 그래서 I like to 아닙니다. I like에 터지기 직전에 다음 발음이 나오고 이때는 to가 아니라 애매모음 schwa t. 그래서 I like to study. I like to study. 제 설명이 이상하다고요? 그러면 저 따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 사람한테 맞나 틀리나 물어보세요. 어, 맞다 그럴 거예요. 그래, 그거야. 여러분, 여기까지 할게요. 나머지 파열만 지금 몇 개인지 몰라요. 수십 개입니다. 파열이 없이 영어 문장 한 문장도 말을 못해요. 그런 의식이 없이 발음했다면 한국식 발음을 한 겁니다. 문자와 해석은 제대로 했을지 몰라도. 근데 음으로 전달 못하면 저쪽 들을 때 이래요. 그리고 hearing 더 어려워요. 왜? 속도가 빠르지요. 연음이 되지요. 그 다음에 아까처럼 예, 그렇게 강약 다르죠. Intonation 있고 언젠가 그 설명도 또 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 좀 아이와 함께한 공부였지만 나름대로 도움이 되도록 또 몇 가지 파열음을 설명했고 애매모음 schwa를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 강의를 <laughs> 마칠까 합니다. 마지막 인사말 뒤에 하겠습니다. 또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 만나요.